사랑백신 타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백신 타로 리더 지선아입니다. 저의 영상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수호신의 메시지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수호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 타로 리딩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카드 뽑는 장면 함께 따라와 주셔도 되고요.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 안내 보시고 바로 이동하셔서 리딩 들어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카드 선택을 마쳤습니다. 네 개의 카드 파일 중에서 여러분의 수호신의 이야기는 어디에 들어있을까요? 선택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맨 위에 있는 애니멀 스피릿의 동물, 어떤 동물이 나왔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흰까마귀, 말벌, 매, 영양이 나왔습니다. 흰까마귀, 말벌, 매, 영양 중에서 끌리는 이미지를 하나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선택하실 시간 드릴게요. 네, 선택이 되셨을까요? 그러면 왼쪽부터 리딩 들어가겠습니다. 리딩이 와 닿으셨다면 복채는 구독, 좋아요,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흰 까마귀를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를 펼쳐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수호신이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의 전반적인 흐름으로 느껴지는 것은요, 어, 여러분 자신의 능력을 믿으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의 능력이라는 것은요, 첫 번째 카드에서 mender라는 카드가 나와 있는데 수선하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수선을 한다라는 것은 어, 뭔가 여러분이 고치는 능력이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 물의 여왕에 기반한 이 카드는 여러분이 치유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감성이 풍부하신 분이시라고 보여지고요. 그런 풍부한 여러분의 감성으로 사람들에게 공감해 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 사람들을 공감해 주면서 동시에 사람들이 어, 더 높은 차원으로 갈 수 있도록 안내해 줄 수 있는 그런 치유의 에너지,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힘을 여러분이 그동안 계속 많이 사용해 오셨던 것으로 느껴지고, 어쩌면 지금 여러분은 좀 지쳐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잠시 여러분이 좀 휴식을 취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많이 애써왔고 노력해왔기 때문에 지금 좀 지쳐있는 상태이다. 그래서 약간 좀 휴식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재충전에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에 카드에서는 자, 불, 양손에 불을 들고 불쇼를 하고 있는 사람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이것은 새로운 기회의 시작, 열정의 시작이 되고 있는 그러한 에너지예요. 여러분이, 어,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나면 여러분에게, 음, 열정을 다시 일깨울 수 있는, 불태울 수 있는 그러한 기회, 귀인이 들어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일, 이 기회, 이 사람은, 어, 굉장히 확고하게 여러분의 기반을 다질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일 것이고요. 귀인이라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리를 굳건하게 고정시킬 수 있는, 탄탄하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도 느껴집니다. 혹은 정말 아주 기반이 탄탄한 조직, 어, 아니면 기관에서 여러분에게, 어, 함께 해보지 않겠느냐고 기회를 제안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회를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맞이하시면 좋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카드에는 파닉스 불사조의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어떤 부활의 모습이고 새로운 재생이 되는 모습이 나와 있는데요. 그 아래에는 Knight of Pentacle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금전적인, 경제적인 기회를 가져다 줄 사람, 어, 뭔가를 제안하는 사람, 혹은 그런 기회가 여러분에게 다가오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쩌면 이것은 여러분이 포기했던 사람, 포기했던 일일 수 있는데 그것이 다시, 어, 되살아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냥 되살아나는 게 아니라 좀 힘차게 날아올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강력하게 여러분에게 다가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회가 들어왔을 때 좀 기회라는 키워드, 새로운 시작에 대한 키워드가 좀 계속 들어오는데 그 기회를 여러분이 적극적으로 맞이하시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여러분을 위한 조언 카드에서도 뭔가 하나가 끝나고 새로운 시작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하나의 집착이 소멸되면 새로운 시작이 다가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뭔가 여러분의 삶에서 붙잡고 있었던, 좀 고집스러울 정도로 집착하고 있었던 뭐 일이나 관계를 정리하거나 놓고 가심으로써 여러분에게 더 큰 기회가 들어온다. 열정적으로 뛰어들 수 있는 사람이 기회가 들어온다. 그것이 경제적인, 금전적인 기회까지 어, 되살려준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어떤 재생된다라는 키워드도 좀 많이 보여지고 있고, 그것을 여러분의 수호신이 이야기해주고 싶어 합니다. 여러분이 선택하신 흰 까마귀의 메시지도요, Trust in the Magic이라고 해서 여러분 마법을 믿으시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법을 믿으시라고 얘기를 한다는 건 뭐냐면, 여러분이 아, 이거는 정말 될 수 있을까라고 의심했던 일이 마법처럼 여러분에게 펼쳐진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결심하시기만 하면, 그 기회를 붙잡겠다라고만 하면 여러분의 수호신이 도와줄 준비를 다 마치고 지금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흰 까마귀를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 마칠게요. 네, 말벌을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를 펼쳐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수호신이 여러분에게 지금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요, 모든 어려움, 고통은 끝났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제 여러분의 꿈을 향해서 안정적인 기반 아래에서 힘차게 나아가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수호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의 키워드 카드로 먼저 한 장을 보았는데, 완료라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지금 이 카드의 모습은 어떤 장례식이 맞춰진 상황인 것 같고, 그 무덤에 한 여인이 이렇게, 어, 상대를, 무덤 속에 들어간 상대를 회상을 하고 있어요.
너무나 훌륭한 사람이었고 고마운 사람이었고 많은 업적을 이룬 사람. 그래서 어떤 자신의 삶을 훌륭하게 마쳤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진, 그리고 그 사람의 유산으로 인해서 이제 이 여인은 자신의 삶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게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카드입니다. 어, 여러분이 지금 이러한 상황이신 것 같아요. 좀 어떤 큰 슬픔, 아픔, 어, 그런 일들이 있으셨는데 오히려 그 일을 통해서 여러분이 크게 여러분 자신을 변화시키거나 성장시키게 된 계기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첫 번째 카드에서 Seven of Lotus라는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일곱 개의 연꽃이 지금 물속에 잠겨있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이 카드가 의미를 하는 것은 어떤 환상, 상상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직 드러나지 않은 것, 혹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것, 잡힐 듯 잡히지 않는 것에서 여러분이 좀 그동안 많이 방황을 했다라는 이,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있거든요. 어쩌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것이 아닌 것을, 어, 욕심을 내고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이 좀 어떤 깨달음을 얻게 되셨다라는 것, 여러분이 좀 현실적인 감각을 찾게 되셨다. 내 곁에 있는 사람, 내가 손에 잡을 수 있는 것, 현실적인 것, 안정적인 것에 좀 만족하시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이 지금 어떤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 오신 걸로 보여지고, 이렇게 여러분이 안정적인 상태로 들어갈 수 있도록 수호신들이 많이 힘을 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도 보여져요. 여기 Four of Embers 카드에는 가족의 모습, 가정의 모습이거든요. 화목한 가정의 모습이고, 이 아래에는 또 아이를 데리고 있는 어머니의 모습이 나와 있어요. 마치 이 집안에 살고 있는 행복한 어머니의 모습인 것 같아요. 컵의 여왕 카드라서 굉장히 배려심이 있고 포용력이 있는 그런 어머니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진 분들이 여러분이실 것 같고, 굉장히 감성적으로도 여러분이 좀 풍부한 그런 분들이다. 공감 능력도 뛰어나시고 또 영적으로도 맑으시고 이런 분들이라서 어쩌면 어떤 환상 속에서 음, 내 것이 아닌 것을 좀 탐을 냈다거나 어떤 환상이 있었거나 그런 부분에서 내가 좀 힘들었다, 어, 이런 느낌도 드는데, 이제 여러분이, 음, 여러분 곁에 있는 것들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시고, 그리고 어떤 힘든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이 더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카드에 Three of Embers 카드가 나와 있어서 여러분이 이제는 목표를 분명히 하고 더 이상 헤매지 않고 그리고 수렁에 빠진 것 같은 느낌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꿈을 향해서, 목표를 향해서, 어, 전진하시게 될 수 있는 그런 힘이 이제 여러분에게 생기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어떤 헤매지 않고 이제는 헤매지 않고 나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으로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굉장히 상상력이 풍부하거나 감성이 풍부하거나 이렇게 돼서, 어, 현실적인 좀 감각이 떨어지는 그런 성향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여러분의 그런 단점이, 어, 많이 보완이 돼서 현실적인 감각을 획득하시게 되고 균형을 맞추시게 됨으로써 여러분의 꿈에 더 적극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으로 보여져요. 더 이상 이제 수렁에 빠진 느낌은, 어, 겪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길로, 어, 수호신도 함께 인도해서 나아가고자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조언 카드에는 중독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 욕심이 넘치면 집착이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이러한 상황이 되는 데까지 많은 어려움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어, 그 문제의 원인을 들여다봤을 때 내가 어떤 욕심을 냈거나, 어, 사람이나 일에 집착을 했다거나, 음, 그런 부분이 있을 것이다. 그거를 체크를 해보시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미 여러분은 이성적으로 다 알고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충분히 그런 여러분의 어떤 중독적인 그런 성향으로 인해서 고통을 겪었고 힘들었기 때문에 그것의 유산으로서 여러분은 이제 완전해졌다. 그리고 그런 고통으로부터 이제는 벗어날 수 있는 힘이 생겼다. 완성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여러분의 기반을 단단히 하고 안정된 상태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치실 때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말벌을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 마칠게요. 네, 매를 선택하신 분들의 카드를 펼쳐보았습니다. 여러분의 수호신이 지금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키워드의 카드로 릴리즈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풀어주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런 의미가 있는 카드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 치유되고 있다, 혹은 지금 과거를 놓아줄 준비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키워드의 카드가 나왔어요. 여기 이미지에서는 무덤들이 있는, 네, 공동묘지 같은 곳에서 여기 이 한 사람이 계속 어떤 반복적인 목소리를 들으면서 괴로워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그 목소리가 어, 자신이 낸 목소리라는 것을 알게 된다라는 의미를 가진 카드입니다. 이 사람이 하고 있었던 얘기는 나는 너를 용서할 수 없어 라는 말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 그게 어, 스스로에게 한 이야기였다라는 거예요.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다는 거예요. 타인이 아니라. 근데 이제는 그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던 그 과거를 풀어주고 이제는 회복이 된다, 치유가 되는 지금 그러한 모습으로 여러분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굉장히 힘든 일이 있었다, 여러분 자신을 용서하지 못한 일이 있었다, 괴로운 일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 힘든 것들이 음, 여러분이 일궈온 풍요와 안정, 그런 노력들 안에서 행복과 만족의 에너지로 지금 이동을 했다 이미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능성을 지금 마음껏 펼칠 수가 있게 되었다. 지금 그러한 에너지로 좀 들어왔다, 이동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혹은 이 까마귀 카드는 음, 여러분을 도와줄 굉장히 능력이 있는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돈이 필요하면 돈을 어, 지원을 해줄 사람, 뭐 혹은 어떤 능력적인 부분이 필요하다 그러면 자신의 재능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 뭐 외모적으로 출중한 사람, 인기도 많은 사람, 굉장히 매력적인 어떤 인물, 귀인이 여러분과 축하 파티를 하려고 지금 운이 들어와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인연을 여러분의 수호신이 어, 연결을 시켜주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동안에 여러분의 고통을 만회해 줄 사람이고 또 여러분이 노력해서 여러분의 기반을 다졌다라면 그것에 대한 또 보상으로서 이제는 한 단계 성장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인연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이 혼자가 아닌 여러 사람과 협력을 해서, 어, 헤쳐나가는 것이 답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여러분이 그동안 너무 생각이 많고 또 수렁에 빠진 것 같고 좀 고통스럽고 어려웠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모든 에너지를 해소시켜 줄 수 있는 방법으로서 여러 사람과 한 사람 이상과 협력해서 여러분의 일, 비전을 향해서, 어, 나아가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의 운명이 지금 이끌어지고 있고 또 여러분의 수호신이 그에 맞는 인연을 또 데려다 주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실 일은 이 여러분이 가지고 있었던 그동안의 뭐 아픔이나 고통이나, 어, 사람에 대한 불신 이런 것들을 놓아주고 그 기반에는 여러분 자신을 용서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렇게 하심으로써, 어, 여러분의 귀인을, 기회를 맞이해서 함께 나아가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언 카드에는요, Two of Pentacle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는데 이 카드의 조언은 여러분의 중심이 확실하다면 균형을 맞추기가 쉬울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일을 하거나 간에 그 명분이 충분하다면 내가 이 일을 하면 이런 일들을 할 수가 있지, 이 사람을 선택하면, 어, 어떤 좋은 방향으로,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지라는 그 명분이 충분하다면은, 음, 갈등하지 않고 여러분의 삶의 균형을 맞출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기준점은 명분이다. 명분을 확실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저 일이 좋아서, 저 사람이 좋아서 선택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저 사람과 함께 하면, 저 일을 선택하면, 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어떻게 잘 되어 가겠구나라는 것, 어떤 비전, 목표, 이념, 그것이 여러분의 명분이 되게 하라는 거죠. 단순한 감정에 이끌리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음, 그렇게 선택해 가시면은 여러분에게 들어온 이제 새로운 바람, 여러분의 고통을 이제는 씻어내줄 그런 운때가 들어와 있으니까 그 새로운 귀인, 기회를 맞이해서 정말 축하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을 축복할 수 있는 예, 그러한 인연으로 만들어 가시고 그런 일을 창조해 나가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예, 그 일에 수호신들도 동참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매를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 마칠게요. 네, 영양을 선택하신 분들의 수호신의 메시지, 지금 여러분의 수호신이 여러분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 펼쳐보았습니다. 전반적인 카드 에너지가 굉장히 밝고 긍정적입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의 수호신이 이야기하고 싶어 하는 것에 대한 키워드의 카드로 이 노란색 차크라의 카드가 또 나왔고, 어떤 풍요가 여러분에게 온다라는 abundance라는 키워드가 나와 있거든요. 여러분의 보물을 발견하고 이제 그것이 여러분의 눈앞에 현실이 된다라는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든 변화들은 굉장히 빠르게 여러분에게 다가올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이미 여러분이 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이야기를 강력하게 하고 있어요. 자, 여기에 어, 위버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직물을 짜는 사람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 뭔가 여러분이 계속 준비를 해왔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날아가기 위한 여러분의 그 날개를 여기 달고 있는데, 자, 여러분이 이게 배를 다 짜가지고 정말 여러분의 꿈을 펼칠 그런 준비를 정말 인내심을 가지고 힘든 거, 고통스러운 거를 참아내면서 그 상황들을 겪어내면서 준비를 해왔다라는 것을 지금 알아주고 있고 수호신들이 격려해주고 있어요. 너무 잘 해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좀 힘들었다라는 것 여러분이 인내하고 참고 하면서 음, 힘들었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것에 대해서 격려해주고 있고, 다음에 카드에는 composer라는 카드, 음, 음악가의, 작곡가의 모습입니다. 어, 저는 이 카드가 이제 여러분에게, 준비된 여러분에게 다가올 귀인의 모습으로 느껴지는데요. 뭐 정말로 작곡가일 수도 있고 예술 쪽에 재능이 있는 조력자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 인물을 여러분의 수호신이 데려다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의 실력, 갖춘 실력에 맞는 조력자를 데려다 주는 거죠. 그런 인연을 데려다 주는데, 어, 굉장히 빠르게 달려오는 카드, Knight of Sword 카드가 나왔습니다. 급작스럽게 여러분에게 이 인연과의 조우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주 적극적으로 여러분이 맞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여기 보시면은 어떤 운명의 문이 열리면서 아주 환한 빛의 에너지에 지금 여러분이 쌓여있는 모습, 나와 있습니다. 이 카드는 기쁨, 태양 카드에 기반한 카드인데 기쁨과 성공, 좋은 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무한한 경로가 여러분 앞에 이제 펼쳐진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빛이 폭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을 이렇게 감싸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 존재에 넘쳐나는 색깔, 뭐 감정의 그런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되면서 이게 좀 행복으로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 여러분 주변에서, 어, 삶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되고, 태양의 따뜻함, 뭐 별들의 마법, 달의 조명이 여러분을 가득 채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게 될 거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동안의 어떤 소란스러운 여정, 힘든 여정을 겪어왔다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참아내야 했다면 이처럼 새로운 존재가 되기 위한 어떤 과정이었을 뿐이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 아주 긍정적인 카드가 나왔고, 여기 아래에는 세 개의 지팡이가 나와 있어서 여러분이 이제 여러분의 비전을 향해서 적극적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됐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이렇게 밝은 빛의 여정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조언 카드로는요, 여러분이 주체적으로 여러분의 일을 했을 때는 아주 쉽게 할 수 있을 것이고요. 만약에 시켜서 하는 일을 하게 된다 그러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동안에 여러분이 해왔던 일들은 어쩌면 여러분이 하고 싶어서 한 일이기보다는 부담과 책임을, 책임감 때문에 해왔던 일들이 훨씬 더 많았을 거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일들을 해내느라고 힘들고 어려웠지만 이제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해도 아무도 제지하지 않고 여러분에게 부담과 책임을 지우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체적으로 하는 일들만 할 수 있게 되는 환경이 되면서 쉽게 여러분의 앞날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와 있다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에게 풍요가 와 있고 굉장히 밝은 노란색 빛의 에너지가 가득 내리쬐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예, 그러한 이야기를 여러분의 수호신들이 해주고 싶어 해요. 여러분 이제 고통이 끝났다. 불행 끝, 행복 시작이다. 이 여러분의 삶이 굉장히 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여러분의 삶을, 삶에서 여러분의 일을 거들어줄 귀인도 함께 들어와 있어서 함께 밝은 세상으로 나아가시라고 격려를 해주고 있습니다. 알려주고 있어요. 네, 영양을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 마칠게요.